안녕하세요. 미국 아리조나 소노한 사막에서 별 헤이는 목사 성대환입니다. 원시의 자연 사막에서 별을 헤이면 와하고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이 장면들을 다른 사람에게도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 사진은 뉴멕시코 어두운 하늘 마을에서 캐논 육 디 캐머러로 일 분간 찍은 보정하지 않은 일장의 사진입니다. 천체 사진에 대해 지식이 없어도 작품이 되는 사진입니다. 한국에서는 광해로 겨울 은하수 사진을 찍기가 어렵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원시의 사막의 어두운 밤으로 여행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평선까지 별들이 자글자글 빛나는 장면이 압권입니다. 이 사진은 하루에 한 장밖에 찍을 수 없는 사진입니다. 은하수를 촬영하다 보면 날이 밝아옵니다. 은하수가 어두워 보이지 않은 사진이 됩니다. 그러나 날이 밝기 전 은하수를 찍으며 기다리면 어둡게 실루엣이 나오던 사진이 날이 밝으며 배경이 자연의 모습으로 찍혀 두 장의 사진을 합성한 듯한 모습을 담을 수 있습니다. 배경은 유카나무입니다. 은하수를 광각으로 궁수자일에서 백조자리까지 시원하게 잡았습니다. 그 옛날 일만 사천 년 전 마고 문명이 발달했을 때 은하수는 땅에서 올라와 북극성을 지나갔습니다. 죽은 자의 영혼이 은하수를 타고 하늘로 인도된다고 믿었습니다. 오십 표준 렌즈로 두 장의 은하수를 찍고 배경을 넣은 사진입니다. 광각으로 찍다 보면 은하수의 상세한 부분이 표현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십로 에프 오 점 육로 찍으면 가장자리까지 점상을 만들 수 있고 상의 휘어짐 현상이 없어집니다. 사진을 이엠로 뽑아도 상의 흐려짐이 없이 점상의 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 가야 천체 사진이 됩니다. 광해는 천체 사진의 적입니다. 검은 배경과 함께 밝은 은하수의 표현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묘미를 가져다 줍니다. 구름 사이로 보이는 은하수 이 풍경에 내가 들어가 있으면 더욱 빛나는 사진이 됩니다. 천문현상 중에 인간의 마음을 경이로움의 단번에 빠지게 하는 개기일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 일 멕시코에서 미국의 중부를 지나가는 멋진 일식을 기대하게 합니다. 멋진 코로나가 압권입니다. 개기일식 때 또 하나의 멋진 선물은 홍염입니다. 평소에는 특수 장비가 있어야 볼 수 있는 홍염을 개기일식 때는 누구나 볼 수 있고 사진으로 남길 수 있다. 특별한 기억이 될 것입니다. 개기일식 전후에 나타나는 다이아몬드링 현상입니다. 우주에서 보는 가장 귀한 다이아몬드링이 될 것입니다. 붉은 달, 영어로는 blood moon이다. 개기월식 때 보이는 현상으로 지구의 대기를 통해 산란된 달에 비추는 빛으로 달이 컴컴해야 하나 붉게 보이는 것이다. 우주의 신비는 참 묘하다. 개기월식을 시간순으로 모아놓은 사진. 이천이십 년 전 지구를 떠들썩하게 했던 코비드와 함께 왔다가 사라져간 NEOWISE 혜성. 참으로 새로운 시대의 지혜가 필요함을 가르쳐준 멋진 혜성이다. 맨눈으로 본 것과 비슷한 느낌. 이런 장면을 천문인이 아니면 일생에 한번 보는 장면이다.
표준 렌즈로 이십 초 잊지 못할 기억이 된다. 아리조나 서노란 사막의 야자수와 함께 혜성. 평생에 한번 찍을 수 있는 장면이다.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 그래서 천체 사진가는 밤새워 몇 시간 달려간다. 이 장면을 잡기 위해. 금성과 달의 만남 가까이서 만나는 것은 자주 없다. 표준 렌즈는 이런 장면 안 나온다. 망원으로 찍어도 이런 장면 어렵다. 비밀은 망원경에 있다. 망원경으로 별을 따라가고 적당한 초점이 필요하다. 이 비밀 수업료 많이 내야 한다. 이제는 우주시대다. 천체 사진가라면 꼭 한번 찍어보고 싶은 사진이리라. 하루속히 누구나 달에 갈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아리조나 서노란 사막에서 별헤이는 목사성 대환입니다. 천체 사진의 비밀을 알고 싶으신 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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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주세요. 십 년의 노하우와 별을 사십 년간 해인 경력을 공유합니다.